맛이 참 설명하기 어렵네요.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보냈어요. 상속자 필수 스킬을 익히고 가끔 납치당할 때도 있었죠. 네, 바람 좀 쐬려고요. 이렇게 정당한 핑계는 드물거든요. 수사국의 공기는 너무 건조해요. 의자도 너무 딱딱하고 몸이 좀 차갑네요. 오늘 점심은 너무 짰어요. 그리고 선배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요. 네, 솔직하게 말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해요. 따스한 향기네요. 가장 갈망하는 것이요? 이 냄새는 정말 매력적이긴 하네요. 하, 선배를 만날 때마다 나는 향긋한 냄새예요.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데도 무전기로 말할 거예요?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비밀번호는 우리가 처음 만난 날짜예요. 이제 질문 끝났어요? 내가 다음 질문도 미리 생각해 놨어요. 예를 들면 이 날짜가 나에게 어떤 중요한 의미가 있는지 말이에요. 그걸 씌워주려고요? 그럼 좀 더 가까이 와줘요. 앞이 제대로 안 보여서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.
다른 물건은 안 보여요. 하지만 특별한 사람이라면 계속 내 눈앞에 있는걸요. 아시다시피 요즘 시장 상황이 안 좋잖아요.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기가 힘드니 취업 스트레스도 크죠. 일자리가 많으면 실업 위험도 줄어드니까요. 얼마 전에 교도소 안전평가사 자격증을 취득했어요. 여길 탈출하는데 성공하면 담당 수사관의 연말 보너스는 물 건너가게 될걸요. 정말 그렇게 하겠다는 게 아니라 예시를 든 것뿐이에요. 한가해요. 연락하는 사람도 거의 없어요. 나한테 연락하는 사람은 영양제 판매원밖에 없어요.